안녕하세요. 오늘 화요일입니다. 6월 11일이가 10일 화요일입니다. 점심 일찍 먹고 산에 왔습니다. 아, 정말 덥습니다. 산에 댕길 때 얼음을 꼭 챙겨 댕기시기 바랍니다. 그나마 그늘 속에 들어오니까 좀 낫습니다. 아, 한여름 날씨입니다. 여기 요 위에는 그 양봉 들었는데, 양봉 세 통, 토종 두 통 들었는데 청계다리 해주고 사각 대박 구워주고 여기로 내려왔는데, 여기는 개미가 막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. 막 땅에부터 해가 집을 지가 날립니다. 토치로 싹 부실리고 어느 정도 정리해주고 청소해주고, 이제 저 가야 되는데 요 밑으로 내려가서 저 자리는 해년마다 드는 자리인데 원래는 좀 늦게 드는 것 같은데 아마 벌이 들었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벌이 날라다닙니다. 자리벌도 아니고 싹 날라와가 싹 내려가고 한 번만에 싹 날아가는 거 보니까 벌 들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제 촌에 집 뒤에 그 환태통에 한 통 또 들었고 확인했으니까 어제까지 54호 요거 들었으면 55호벌입니다. 저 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환태통 두 개, 대박 하나 있는데 한 통은 들었는 것 같습니다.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간 통에 들었는가, 쑥 들어가는 굴 속에 들었는 둘 중에 하나는 들었습니다. 요거 빼가지고 아까 저 위로 올렸습니다. 이 자리가 자리벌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연암에 봄에도 일하다가 안 들어오고 저기도 안 들었습니다. 아, 들었습니다. 들었는 것 같습니다.
이 통이 하도 이렇게 자리벌 이보다 더 많이 왔었어도 안 들어오고 그걸 두 번이나 그랬는데 이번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화분 들어가는 게 안 보입니다. 하는 행동으로 봐서는 100% 입주했는 것 같습니다. 아, 화분 들어갑니다. 화분. 어제 오늘 들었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날라와가 자리벌은 그냥 얼쩡얼쩡거리다 들어가는데 얘는 바로 싹 날라 들어가, 오면 날라 들어가고 나올 때도 일 나갈 때도 문 앞에 빼꼼 내밀면 그냥 바로 이륙합니다. 이건 100% 들었는 거 맞습니다. 보시죠. 하도 속아서 요 통만 보시죠. 탁 앉자마자 들어가죠. 예. 바로 탁 날라가. 자리벌은 나가 빙빙 번지라 본데 그런 게 들었는 거 맞습니다. 예. 예, 들었습니다. 자, 55벌 확인했습니다. 자, 또 이동해서 특이사항 있으면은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. 옆에 거 청소해주고 그래 가겠습니다. 예, 이거 저 구석에 있는 거 앞으로 햇빛 좀 밖에 당겨냈습니다. 너무 구석 안이라 습이 좀 있는 거 그래서 앞으로 당겨냈습니다. 자, 이것도 청소해줬고 저 밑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이제 요 시골 집 뒷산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벌통 놓은 데는 다 가봤는데 여기만 한번 오고 이제 두 번째 오는데 전에 왔을 때 세 통 확인하고 오늘 처음 옵니다. 근데 오는데 급하게 카메라를 꺼냈는데, 아, 여기 금방 올라오니까 입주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 뭐 부랴부랴 카메라를 꺼냈는데 보십시오. 저 오니까 요 위에 벌통 하나 있는데 저기도 지금 날라드는데, 입주하면서 보니까 가까운 데 있는 통 집 잘못 찾아가 얼쩡거리는 경우도 있었는데, 저기 들었는 건지 여기 입주하는데 다른 벌들이 잘못 찾아가 저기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요 위에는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. 위에도 계속 벌 나는데, 아, 원래는 참 운이 좋습니다. 입주하는 거 세 번이나, 여기 세 번째 확인하는 겁니다. 입주하는 거 찍는데, 요건 조금 한 5분만 일찍 왔어도 되는데, 밑에서 한 시간 걸어 올라오는데 너무 더워서 한참 쉬었습니다. 땀 식을 때까지 쉬다 보니까 이제 왔는데 그렇습니다. 자, 저 위에도 벌 나는데 들어있는 거면 좋겠습니다. 요 입주할 때는 요 옆에, 바로 옆에 있으면 막 두 통에서 집 못 찾는 것들이, 어리한 벌들이 막 그러는데, 그건지 들었는 건지 위에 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56호벌입니다. 56호벌. 밑에서 확인하고 올라왔습니다. 예, 들었습니다. 자, 여기 바로 밑에 여기 요 세 통 있는데 들었습니다. 작년과 똑같은 장소에 두 개 들었습니다. 저거는 작년에도 안 들었는데 들었습니다. 57호벌 확인했습니다. 요 언제 들었는지 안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우와, 어마어마합니다. 보십시오. 이거 들은 지 며칠 좀 됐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청소해 줘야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마침 요 대박 하나 챙겨 왔으니까 이거 청소해 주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안 와봤는지가 3주 넘었는 것 같은데 처음 확인하고 오늘 잘 왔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대박 하나 증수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한 칸 증수해 줬습니다. 자, 다음 장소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아까 그 밑에서 두 통 확인하고 위로 올라왔는데, 여기 보십시오. 이래 보면 벌 들었는 것 같지만 벌 들었는 거 아닙니다. 이거 자리벌입니다. 자리벌. 꿀 훔침으로 온 것도 아니고 꿀 찌꺼미 넣어준 데도 오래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금 가봐야 빈 껍데기 밖에 없는데 얘들이 지금 집 지키고 있습니다. 딴 벌들 못 오게. 요게 진짜 자리벌입니다. 요거는 다음에 오면 무조건 90% 이상 뜹니다. 이런 거. 자, 이건 다음을 기대하겠습니다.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예. 다음 장소로 왔는데 보십시오. 자리벌입니다. 자리벌. 벌등가입니다. 여기는 지금 4주 만에 왔기 때문에 꿀 찌꺼미도 없습니다. 찌꺼미도 다 먹고 없는데 이 아들이 손주분복 나는 거 들어올 모양입니다. 저 대박 하나하고 요거는 다음에 오면은 들 것 같습니다. 그냥 벼룩박이하고 지금 엄청 많습니다. 벌이. 또 이래 놓고 안 들 수도 있습니다. 음악에 저처럼 자리벌도 한 마리 없는 저런 통에 또 갑자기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웬만하면 들더라고요.
꼭 난놀이 하는 것 같죠. 자리벌, 자리벌. 예, 또 옆에 절벽 포인트에 왔습니다. 전에 여기가 4주 전에 왔죠. 그때 5월달 5월 14일인가 그때 왔지 싶은데 4주 전 영상에 올린 데 저 건너 고사리 밭하고 여기. 자, 여기는 안 들었습니다. 여기 작년에 양봉 쓴 자리인데, 자, 입주했습니다. 아, 여기가 너무 땡볕살이라. 이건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해봤는 지역입니다. 입주했습니다. 아, 언제 입주했는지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. 카메라 집어넣었어. 세리도 다 보입니다. 요 꿀찌꺼미 들었는 거 요거는 빼겠습니다. 예. 더우니까 이건 좀 빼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환풍되게. 자, 자, 58호벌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좋아서 경치 좋습니다. 예, 골짜기를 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. 여기까지. 여름에 올라오면 반 죽습니다. 근데 올라오면은 막 속이 시원합니다. 보십시오, 앞에. 경치는 뭐 작살입니다. 자, 이것도 청소해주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